국세청, 그라운드X 세무조사 중 국세청이 카카오의 블록체인 관계사 그라운드X에 대한 세무조사에 돌입했다. 이십일 그라운드X 관계자에 따르면 국세청은 그라운드X에 대한 세무조사를 진행 중이다. 통상 현장 조사는 약 한 달 동안 진행되며 세무조사 결과가 나오려면 최소 수개월이 걸린다. 세무공무원은 이 기간 동안 대상 법인이 소득세, 법인세 등 국세를 탈루했는지 조사한다. 국세청 관계자는 비트코인 회사든 금융회사든 모든 법인이 국세기본법상 세무조사 선정 사유가 있으면 국세청은 조사를 진행한다고 말했다. 세무조사는 정기와 비정기 특별로 나뉜다. 조사 과정에서 배임, 횡령 등 다른 위법 혐의가 발견되면 검찰, 경찰 등 수사기관에 고발한다. 최근 국세청, 관세청이 가상자산 관계부처 차관회의 티에프에 추가된 상황에서 세무조사 대상이 암호화폐 가상자산 발행사로 확대될 가능성도 있다. 한 암호화폐 기업 대표는 그라운드X, 테라 등 대형 암호화폐 발행사들이 최근 세무조사를 받고 있으며 중소 발행사들도 향후 세무조사 대상이 될 것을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다. 국세청은 지난 일월 이십육일 암호화폐 거래소 플라이빗과 에이치엔그룹 등 세무조사를 동시 진행했다.